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오늘은 진짜 원래 안 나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. 그래서 원래는 집안에만 계속 있으려고 했는데 결국 나가게 됩니다. 어, 뜨거워.
The next station is Shinjuku, J S.
오늘 갈 곳은 저기 가지튼 게이베르라는, 저번에 제가 도쿄역 안에서 여기 꼭 한번 가봐야겠다 한 곳이 여기예요. 그 아까 말한 과실원이라는 곳이 지점은 여러 군데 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시부야도 한번 와볼 겸 해가지고 시부야 쪽 지점으로 왔어요. 케이크 맛있겠다. 줄 섰다. 아. 이거 한 박스에 칠천사백 엔. 맛있겠다.
대박. 아, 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. 완전 딸기딸기한 맛이에요. 뭐, 그야 그렇겠지. 딸기 케이크니까. <laughs> 빵도 완전 폭신폭신해. 어, 겉에는 뭘로 만든 걸까? 딸기 시럽인가? 음, 너무 맛있겠다.
오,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? 어.
안녕하세요. 오늘 와 진짜 너무 더워 진짜. 오늘 삼십팔 도까지 올라갔대요. 근데 진짜 다녀보니까 왜 삼십팔 도인지 알 것 같더라고. 아무튼 이 더위 속에 아까 저 이케아 갔다 왔잖아요. 짠! 뭐 사왔는지 그냥 간단히 소개만 하려고 해요. 어차피 근데 이케아 찍으면서 다 비쳤긴 한데 <laughs> 제가 여기 온 지 이제 거의 사 개월이 넘었는데 어, <laughs> 그동안 좀 제대로 된 것도 못 갖추고 있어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가서 사왔어요. 그래서 먼저 이건데요. 이거 뭐, 뭐라고 했냐? 티, 티, 티스캔, 티스캔. <laughs> 이거 아무튼 모르겠고, 이게 뭐냐면은 양치컵이거든요. 이거 접착, 이거 흡착 뭐라 하냐, 이거 보이세요? 이거를 화장실 벽에 뽁 붙여가지고 양치 칫솔이랑 치약이랑 이것저것 담을 수 있는. 저 지금 세면대 위에 그냥 이렇게 올려져 있거든요. 그래서 맨날 넘어지고 난리 나는데 <laughs> 이거 하나 있으면 편리하겠다 싶어서 사왔어요. 오, 설명서까지 있어. 어휴, 친절해라. 보세요. 전 세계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림 설명서. 깨끗이 닦아서 붙이래요. 끝. <laughs> 진짜 간단하다. 아무튼 이거는 제가 나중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사왔냐 하면 이것도 욕실용인데 이거 사왔거든요. 샴푸랑 린스랑 그 바디워시랑 이것저것 담을 수 있는 통인데 제가 지금은 욕조 위에 그냥 올려놓고 쓴단 말이에요. 근데 맨날 우당탕 떨어져가지고 막 부서지고 난리 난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좀 안 그러려고 이거 하나 사왔습니다. 이것도 나중에 욕실에 설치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거 진짜 필요한 것들만 딱딱 사왔는데 이거는 뭐냐면요. 이렇게 생긴, 보이세요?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. 근데 이거를 옷걸이에 딱 걸면은 저 봉 같은 데 딱 걸면은 이렇게 차차차차차 세로로 수납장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막 바지랑 모자랑 이런 거 넣고 편리하겠더라고. 그래서 한번 사와봤어요. 마지막으로 이것도 사왔어요. 이것도 뭐지? 잠옷이나 지금 안 입는 옷들 같은 거 담아놓으려고 이 큰 거 수납? 뭐라 하냐? 그 옷 담는 박스 같은 건데 아무튼 사왔어요. 그래서 이걸로 제가 사온 건 끝입니다. 진짜 간단하게 사왔죠? 이거랑 주방 집게도 하나 사왔는데 그거는 성질 급해서 이미 뜯어버렸고요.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에... 보이세요? 삼천구백구십사 엔 나왔습니다. 나름 잘 나온 것 같지 않나요? 그래도? 괜찮게 사온 것 같은데? 그래서 이거는 제가 또 조립을 해가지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끝! 아, 맞다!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.